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하는 영상의 내용은 전 CIA 소속 파일럿이자 UFO 연구가로 유명했던 존 리어가 생전에 주장한 내용을 중심으로 그가 전한 UFO 관련 주요 이슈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의 주장은 미국 정부의 UFO 은폐설과 외계인 관련 음모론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아있으며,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그의 주장을 토대로 정부의 진실 은폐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가 폭로했다고 말한 내용들은 여전히 UFO 연구자들과 음모론자들 사이에서 논의되고 있으며, 그가 폭로한 내용이 진실인지 여부에 대한 관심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존 리어는 3년 전인 2022년 3월 29일 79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그의 죽음 이후에도 현재까지 여전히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유명한 항공기 제조사 리어젯의 창립자인 윌리엄 파웰 리어의 아들로 태어나 미 해군에 입대하여 전투기 조종사로 월남전에도 참전하기도 했으며, 뛰어난 공중전 실력과 수많은 폭격 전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미 공군에서 복무하며 다양한 항공기를 조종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후 민간 항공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1969년 CIA 테스트 조종사로 발탁되면서부터 CIA 민항기와 수송기 그리고 정찰기 등을 조종했습니다. 그는 총 160여 종의 항공기를 조종한 기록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그는 1971년 무중력 정찰기의 테스트 파일럿으로 뽑히게 됩니다. 1971년 자신이 조종한 정찰기가 절대로 그 당시 비행 제작 기술을 뛰어넘은 초과학 기술에 의해 설계가 되었다는 점과 정찰기가 미국의 국방연구소가 아닌 CIA 국방연구원들에 의해 깊은 지하에서 철저한 베일에 가려져 개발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무중력 정찰기가 1964년 4월 30일 영국에 주둔하던 미군이 공식적으로 외계 종족과 접촉을 한 뒤 만들 수 있었다는 사실을 지하기지에서 만난 여러 사람들을 통하여 알게 됩니다. 그때부터 더 정확한 자료를 얻기 위해 과학자들과 함께 일하는 여러 근무자를 본격적으로 수소문하기 시작한 리어는 1972년 그의 수상한 행동에 의문을 가진 정보당국에 의해 해임이 되면서 이후 부친의 항공사인 리어젯의 항공기 기장으로 활동했습니다.
1980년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존 리어는 언론 방송 매체를 통해 UFO와 외계인에 대한 도저히 믿기지 않는 충격적인 주장들을 폭로하여 대중에게 전하게 됩니다. 인터뷰 전 그는 서류더미를 들고 와서 조지냅 앵커에게 인생에서 최대의 놀랄만한 기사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미 정부는 지난 수십 년간에 걸쳐 극비리에 회수된 추락한 UFO와 외계인 사체를 보관하고 있다는 것으로 선뜻 수긍하기 힘든 메가톤급 주장들이었습니다. 그가 폭로한 정보는 추락하여 회수된 UFO가 최소 10대에서 15대이고 30에서 59가량의 외계인 사체를 모처에 비밀리에 보관하고 있으며 이를 외부와는 철저히 차단한 채 은폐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주장은 1987년 탐사보도 기자로 유명한 언론인인 조지냅과의 인터뷰를 통해 그의 주장이 전파를 타기 시작하면서 대중에게 급속도로 퍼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미국 정부가 외계인과의 비밀 협약을 맺었으며 미 정부는 외계인의 과학기술을 획득하는 대가로 지구에서 그들의 활동을 용인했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폭로하게 됩니다. 그의 첫 번째 주장은 UFO 회수와 역공학에 대한 주장이었습니다. 존 리어는 미국 정부가 최소 15대 이상의 외계 우주선 UFO를 회수했으며 미 정부가 외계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비행체를 분석하고 관련 기술을 역공학으로 지구제 UFO를 제작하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두 번째 주장은 외계인 사체 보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존 리어는 미국 정부가 추락한 UFO에서 회수된 최소 30에서 59의 외계인 사체를 확보하고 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EBE 사체들이 연구 목적을 위해 모처 비밀 지하기지에 냉동 처리되어 보관하고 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의 세 번째 폭로 내용은 AREA51이라 부르는 비밀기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네바다주에 있는 AREA51 지구가 단순한 군사시설이 아니라 외계 기술을 연구하고 역공학으로 최첨단 비행체 개발을 하기 위한 비밀 연구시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네 번째 주장은 미 정부와 외계 종족과의 협력에 관한 주장이었습니다. 존 리어는 일부 외계인 종족이 미 정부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기술을 교환하고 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정부가 이를 통해 외계의 첨단 기술을 확보하는 대신 외계인들이 지구에서 특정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그는 미 정부가 UFO와 외계인 관련 기술을 철저히 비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대중에게는 정보가 차단 은폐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정부가 UFO와 외계인 관련 정보 공개를 막기 위해 일반 대중을 감시하고 있으며 이를 은폐하기 위해 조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존 리어의 이러한 폭로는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특히 UFO와 외계인 연구 커뮤니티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의 주장을 신뢰하며 정부의 음모론에 대한 의구심을 키웠고, 반면 다른 사람들은 그의 주장을 허황된 이야기로 치부했습니다. 그 후 그는 미국에서 UFO 붐이 일어난 1994년경 TV와 라디오에 출연하는 등 각종 매체에 자신이 알고 있던 모든 UFO 관련 정보를 공개하는 활동에 적극적인 행보를 나서게 됩니다. 그의 그러한 공개적 활동은 UFO 연구가 또는 음모론자로 특히 미국 정부와 UFO 및 외계인에 관한 음모론의 대부격인 인물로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특히 그의 주장 가운데 네바다주에 있는 지하 비밀 군사기지인 AREA 51과 관련된 음모론의 중요 인물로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의 주장이 전파를 탄 이후 AREA 51 지구가 대중적인 관심을 이끌기 시작했고, 이후 많은 UFO 연구자가 그의 주장에 대한 사실 여부를 파헤치기 위해 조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는 UFO 관련 기밀 정보를 정부가 은폐했다는 주장으로 거침없는 비판론자와 음모론 커뮤니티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의 주장으로 인해 UFO 관심사와 일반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정부와 외계인과의 관계에 대해 새로운 의혹을 제기하여 파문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존 리어의 주장대로 현재까지 미 정부가 추락한 UFO를 회수하여 보관하고 있다거나 외계인 사체를 보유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는 어디에서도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미 정부는 오랫동안 AREA51 기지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면서 다양한 추측과 음모론의 대상으로 불거져 왔습니다. 그러다가 2013년에 들어서서 냉전시대의 U2 정찰기 개발 및 시험 장소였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네바다주에 위치한 AREA 51은 과거 비밀 군사기지였던 것은 사실이지만 현재까지 이곳에서 외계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는 공식적인 확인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 AREA 51에서 근무했다고 주장하는 일부 사람들은 정부가 외계 기술을 비밀리에 연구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들은 객관적인 증거로 뒷받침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존 리어는 더 나아가 외계인과 미 정부 간의 비밀 협약이 존재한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미 정부는 오래전부터 외계인과 접촉해왔으며 그 대가로 외계인들이 인간을 납치하고 실험하는 것을 묵인하는 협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미 정부가 추락한 UFO를 회수하여 보관하고 있으며 외계인 사체를 보유하고 있고 AREA51이 외계 기술을 연구하는 곳이라는 주장은 오랫동안 지속된 음모론입니다. 이러한 주장에 대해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없습니다. 미국 정부는 2021년 6월 UAP 예비 평가 보고서에서 UFO가 물체라는 것과 국가안전에 잠재적인 위협이 되며 항공안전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즉 UFO 존재 자체를 공식적으로 부인하지는 않았지만 추락한 UFO를 회수하거나 외계인 사체를 보관하고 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어떠한 공식적인 확인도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센터의 잠정 결론이 되겠습니다. 사실 전 세계 각처에서 지난 70년간에 걸쳐 수많은 사람이 UFO나 설명할 수 없는 비행체를 목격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약 600건에 달하는 UFO 착륙 사건과 비인간 휴머노이드 타입 생명체와의 조우 및 피납 사례, 그리고 1000여 건에 달하는 전투기 조종사의 UFO 추적 근접 조우 사건 등 다양한 조우 사건들이 있어 왔습니다. 비단 존 리어뿐만 아니라 신뢰할 만한 신분으로 근무했던 전직 정보기관 내부 고발자의 폭로와 추락한 외계 비행선이나 외계인의 존재를 암시하는 조종사와 군 복무 요원들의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존 리어의 주장을 비롯하여 그 외 다양한 출처의 주장들에 대한 어떠한 객관적인 증거로도 뒷받침되지 않았으며 과학계나 정부기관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한 이유는 한 개인의 주장이 주로 개인적인 경험이나 믿음에 기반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로서는 존 리어의 주장처럼 외계인과 정부 차원의 비밀 협약이 있다는 주장은 음모론으로 분류되며 사실로 받아들여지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센터는 UFO의 존재가 외계인의 존재 가능성에 대한 돌파구를 열어줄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할 수도 있다는 가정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미 정부는 수십 년 동안 외계 문명권의 발진지에서 날아온 UFO가 지구로 침입하고 있다는 징후를 알아챘으며 그들 존재가 암암리에 지구에 잠입하여 은밀하게 모종의 활동을 펼쳐왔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대중의 공포와 대공황을 우려하여 표면적으로는 이를 무시하고 방관해오면서 내부적으로는 중대한 사안으로 판단을 내리고 분야별 조사 연구를 비밀리에 추진해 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센터는 존 리어의 주장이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거대한 퍼즐판에서 진실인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끼워 맞추는 것을 분별하는 데 있어 UFO history를 진지하게 조사 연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